더덕의 효과. 기관지 호흡기 건강. 더덕의 사포닌 성분이 기침, 가래, 목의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건조한 계절, 환절기 목이 자주 아픈 사람에게 좋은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. 면역력 강화. 사포닌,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성분이 면역 반응을 높여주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항염항균 작용. 체내 염증을 완화하고 항균 항염 작용이 있어 감기 초기에 식재료로 많이 쓰입니다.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. 사포닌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어 건강식으로 선호됩니다. 소화 촉진, 위장 기능 보조. 더덕의 향과 성분이 식욕을 돋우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. 구이, 무침청 등 가공 방식에서도 위 부담이 비교적 적은 편입니다. 피로 회복 and 활력 유지. 항산화 작용과 영양 성분 덕분에 활력 보충, 기력 저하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.